충격적입니다. 지금 당신이 매일 하고 있는 그 작은 습관들이 오히려 치매를 부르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바로 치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가장 두려운 것 중 하나가 바로 이것이죠. 기억을 잃어버리는 것. 사랑하는 가족의 얼굴을 못 알아보는 것. 내가 나를 잃어버리는 것. 혹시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방에 들어갔는데 뭘 하러 왔는지 잊어버린 적. 아까 분명 어디 뒀는데 물건이 안 보이는 적. 이름이 입에서 맴도는데 딱 떠오르지 않는 적. 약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헷갈리는 적. 그럴 때마다 불안해지죠. 혹시 나도 치매가 오는 건 아닐까? 이게 시작인 건 아닐까? 주변에서 치매 걸린 사람 보면 더 무섭고 그래서 이것저것 해보셨을 겁니다. 은행잎 먹어보고 호두 먹어보고 두뇌 게임도 하고 책도 읽어보고 열심히 운동도 하고 텔레비전에서 좋다는 건 다 따라해보고. 그런데 여전히 불안하시죠? 이게 정말 도움이 되는 건지, 내가 놓치고 있는 게 있는 건 아닌지, 혹시 이미 늦은 건 아닌지. 나이 드신 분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질병 중 하나, 바로 치매죠. 딱 10초만 집중해 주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조금 다릅니다. 많은 분들이 치매 예방이라고 하면 뇌만 생각하시는데요. 정작 중요한 건 전혀 다른 곳에 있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미 시작된 초기 증상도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많이 다릅니다. 단순히 깜빡하는 것만이 아니에요. 훨씬 더 일찍부터 신호가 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요, 세 가지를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첫째, 정말 위험한 초기 증상이 무엇인지. 둘째, 왜 그런 증상이 나타나는지. 셋째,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예방법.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부분부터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치매의 초기 증상이라고 하면요, 대부분 기억력 저하를 떠올리시죠? 약속을 잊어버린다거나 사람 이름이 안 떠오른다거나 이런 것들 말이에요.
기억력보다 훨씬 먼저 나타나는 신호들이 있어요. 이걸 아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첫 번째 신호는 냄새입니다. 냄새를 잘 못 맡게 되는 거예요. 음식 냄새가 예전만 못하다. 향수 냄새가 잘 안 난다. 꽃 냄새가 무뎌진다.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왜 그럴까요?
뇌에서 냄새를 처리하는 부분이요, 기억을 담당하는 부분과 아주 가까이 있거든요. 그래서 치매가 시작되면 냄새 감각부터 둔해지는 겁니다. 실제로 연구를 보면요, 냄새 감각이 떨어진 사람들이 몇 년 후에 치매 진단을 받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두 번째 신호는 감정의 변화입니다. 갑자기 우울해지거나, 별것 아닌 일에 화를 내거나, 평소와 다르게 의욕이 없어지는 것, 예전에 좋아하던 일도 재미없어지는 것. 이걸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시면 안 됩니다. 뇌의 감정 조절 기능이 약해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특히 평소 성격과 많이 달라졌다면요. 원래 온화하던 분이 짜증을 잘 낸다거나, 사교적이던 분이 집에만 있으려고 한다거나, 이런 변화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세 번째는 판단력의 문제입니다. 예전에는 잘 처리하던 일들을 갑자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거예요. 돈 계산이 헷갈리거나, 거스름돈을 받는데 맞는지 틀린지 모르겠거나, 길을 헤매거나, 약 먹는 순서를 잊어버리거나, 옷을 입는데 순서가 헷갈리거나, 이런 변화들이 자주 반복된다면요, 단순한 노화가 아닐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시공간 인지력입니다. 거리 감각이 이상해지는 거예요. 계단 내려갈 때 발 디딜 곳을 잘못 짚거나, 차를 주차하는데 평소보다 어렵거나, 익숙한 길인데도 낯설게 느껴지거나, 이것도 뇌의 특정 부분이 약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여기서 갈립니다. 이런 초기 신호를 알아차리고 대응하느냐, 아니면 그냥 넘어가느냐. 오늘도 사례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72살 김순자 씨라는 분이에요. 평생 살림을 도맡아 하셨던 분인데요. 남편분과 아들 둘을 키우시면서요, 집안일을 완벽하게 하시던 분이었습니다.
요리 솜씨가 좋아서 동네에서도 유명했고요. 항상 정리정돈도 깔끔하게 하셨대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음식 맛이 이상하다는 말을 자주 하셨대요. 짜게 먹는 것도 아닌데 간이 안 맞는다고, 국을 끓여도 맛이 예전 같지 않다고, 본인이 만든 음식인데 맛없다고 하시더래요. 처음엔 가족들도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답니다. 나이 들면 입맛도 변할 수 있다고 생각한 거죠. 그러다 점점 요리하는 것도 귀찮아하시고, 예전에는 장 보러 가는 것도 좋아하셨는데 이제는 나가기 싫다고 하시고, 외출도 줄어들고, 친구들 만나는 것도 귀찮아하시더래요. 가족들은 처음엔 그러려니 했답니다. 좀 쉬고 싶으신가 보다, 피곤하신가 보다, 이렇게 생각했대요.
그런데 몇 달 후에요, 아들 이름을 갑자기 못 부르시는 거예요. 같이 살고 있는 아들인데 이름이 생각이 안 난다고 하시더래요. 그제야 가족들이 놀라서 병원에 갔더니 이미 치매 초기 단계였다고 합니다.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더래요. 냄새와 맛이 둔해진 게 첫 번째 신호였고, 외출을 안 하시고 의욕이 없어진 게 두 번째 신호였다고. 그때 바로 왔으면 더 빨리 대응할 수 있었을 거라고. 만약 냄새와 맛이 둔해졌을 때, 감정 변화가 시작됐을 때 바로 대응했다면 어땠을까요? 진행을 늦출 수는 있었을 겁니다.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럼 왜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는 걸까요? 많은 분들이 치매는 그냥 뇌가 늙어서 온다고 생각하십니다. 나이가 들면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시죠. 물론 나이도 영향을 줍니다. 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뇌는 우리 몸에서 가장 예민한 기관입니다. 피가 잘 안 통하면 바로 문제가 생기고, 영양이 부족하면 바로 기능이 떨어지고, 독소가 쌓이면 바로 손상됩니다. 그래서 뇌 건강을 지키려면요, 뇌만 봐서는 안 돼요. 온몸을 봐야 합니다. 첫째, 혈관 건강입니다. 뇌로 가는 혈관이 막히거나 좁아지면 뇌세포가 제대로 일을 못합니다. 산소와 영양분을 못 받으니까요. 뇌는 우리 몸무게의 2%밖에 안 되지만요,
전체 산소의 20%를 씁니다. 그만큼 혈액 공급이 중요하다는 뜻이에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이런 병들이 있으면 혈관이 나빠집니다. 혈관 벽이 두꺼워지고 탄력이 떨어지죠. 그러면 뇌로 가는 피가 줄어듭니다. 치매 위험이 크게 올라가는 거예요. 실제로 혈관 질환이 있는 분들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치매에 걸릴 확률이 훨씬 높다고 합니다. 둘째, 수면입니다. 잠을 자는 동안에 뇌가 청소를 합니다. 낮 동안 쌓인 노폐물을 밤에 씻어내는 거예요. 뇌에는 림프계라는 청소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게 주로 잠잘 때 작동해요. 깨어있을 때는 뇌가 일하느라 바쁘거든요. 그런데 잠을 제대로 못 자면요, 이 청소가 안 됩니다. 독소가 계속 쌓이면서 뇌세포가 망가지는 거죠. 특히 베타아밀로이드라는 물질이 문제입니다. 이게 뇌에 쌓이면 치매가 생기거든요. 잠을 자야 이게 제대로 빠져나갑니다. 불면증이 있거나 자다가 자주 깨거나 코골이가 심하면 뇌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셋째, 스트레스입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뇌를 공격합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이 계속 나오면요, 뇌의 기억 중추가 줄어들어요.
해마라는 부분인데요. 여기가 새로운 기억을 만드는 곳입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이 해마가 작아진다고 합니다. 외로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과 교류가 없으면 뇌 자극이 줄어듭니다. 뇌 기능이 빠르게 떨어지는 거죠. 실제로 혼자 사는 노인분들이 가족이나 친구들과 자주 만나는 분들보다 치매 위험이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넷째, 운동 부족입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뇌도 약해집니다. 운동을 하면 뇌로 가는 피가 늘어나요. 새로운 뇌세포도 만들어지고요. 반대로 계속 앉아만 있으면 혈액순환이 나빠집니다. 뇌로 가는 영양과 산소가 줄어들죠. 다섯째, 식습관입니다. 뇌도 음식으로 만들어집니다. 좋은 재료를 넣어야 좋은 뇌가 되는 거예요. 기름진 음식, 단 음식, 짠 음식, 이런 것들을 자주 먹으면 혈관이 나빠지고 염증이 생깁니다. 뇌도 같이 나빠지는 거죠.
끝까지 들어주세요. 이제부터 해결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뭘까요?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일상에서 작은 것부터 바꾸면 됩니다. 첫 번째, 혈관 건강 지키기입니다. 혈압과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짠 음식을 줄이세요. 염분, 즉 소금기가 많으면 혈압이 오릅니다. 국물 요리를 드실 때 건더기만 건져 드시고 국물은 조금만 드세요. 김치도 물에 한번 헹궈서 드시면 좋습니다. 젓갈류도 조금만 드세요. 라면은 가급적 드시지 마세요. 스프를 반만 넣어도 충분히 짭니다. 단 음식도 조심하세요. 혈당이 자주 오르내리면 혈관이 상합니다. 흰 쌀밥보다는 잡곡밥, 현미나 보리, 콩을 섞어서 드세요. 과자나 빵 같은 건 줄이시고 견과류나 과일로 간식을 드세요. 사과 반 개, 귤 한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그리고 꾸준히 움직이세요. 하루 30분만 걸어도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빠르게 걸을 필요 없어요. 천천히 편하게 걸으시면 됩니다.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쓰거나 장 볼 때 조금 멀리 걸어가거나 버스 한 정거장 먼저 내려서 걷거나 이런 작은 실천이 쌓이면 큰 힘이 됩니다. 두 번째, 수면의 질을 높이세요. 잠은 양보다 질입니다. 하루 7시간에서 8시간 정도가 적당하고요. 너무 적게 자도 너무 많이 자도 안 좋습니다. 잠자리에 들 시간을 정해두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면 몸이 리듬을 기억합니다.
주말에도 가급적 같은 시간에 일어나세요. 자기 전에 스마트폰 보지 마세요. 파란 빛이 잠을 방해합니다. 적어도 자기 1시간 전에는 끄세요. 대신 책을 읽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세요. 따뜻한 물로 샤워하는 것도 좋습니다. 우유 한 잔 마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침실은 어둡고 조용하게 유지하세요. 온도는 조금 서늘한 게 좋습니다. 이불은 가볍고 통풍이 잘 되는 걸로. 코골이가 심하면 꼭 검사 받으세요. 수면 중에 숨이 막히는 무호흡증일 수 있거든요. 이것도 뇌에 직접적인 손상을 줍니다.
낮잠은 30분 이내로만 자세요. 너무 오래 자면 밤잠을 방해합니다. 세 번째, 뇌를 자극하세요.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게 가장 좋습니다. 뇌는 쓰면 쓸수록 좋아지거든요. 악기를 배워도 좋고 기타나 하모니카 같은 거요. 외국어를 배워도 좋고 간단한 영어 회화라도. 그림을 그려도 좋습니다. 색칠하기부터 시작해도 돼요. 손을 많이 쓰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손끝을 쓰면 뇌가 활발하게 움직여요. 손과 뇌가 직접 연결되어 있거든요. 퍼즐 맞추기도 좋습니다. 처음엔 쉬운 것부터 시작하세요. 그리고 사람들을 만나세요. 대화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뇌 운동이 됩니다. 듣고, 이해하고, 생각하고, 말하는 과정. 이 모든 게 뇌를 자극합니다. 동네 경로당에 나가거나 종교 모임에 참여하거나 취미 활동을 같이 할 수 있는 곳을 찾아보세요. 자원봉사 활동도 좋습니다. 네 번째, 식단을 챙기세요. 뇌에 좋은 음식이 따로 있습니다. 등푸른 생선을 자주 드세요. 고등어, 삼치, 정어리, 꽁치. 이런 생선에는 오메가 지방산이 많습니다. 이게 뇌 세포막을 튼튼하게 해줘요. 일주일에 두세 번은 드시는 게 좋습니다. 구워도 좋고 졸여도 좋습니다. 채소와 과일도 충분히 드세요. 특히 색깔이 진한 것들이 좋습니다. 시금치, 브로콜리, 당근, 토마토, 블루베리, 딸기, 포도 같은 과일. 이런 것들에는 항산화 성분이 많거든요. 뇌세포를 보호해줍니다. 매끼 식사에 채소 반찬을 3가지 이상 드세요. 과일은 하루 두세 번 정도. 견과류도 좋습니다. 호두, 아몬드, 잣, 땅콩. 하루 한 줌 정도면 충분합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열량이 높으니까요. 올리브 오일을 사용하세요. 샐러드 드레싱으로도 좋고 나물 무칠 때도 좋습니다. 카페인은 적당히 하세요. 커피 한두 잔 정도는 괜찮지만 너무 많이 마시면 수면을 방해합니다. 오후 3시 이후에는 안 드시는 게 좋아요. 물을 충분히 드세요. 하루 6잔에서 8잔 정도. 뇌도 수분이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완전히 없앨 수는 없어도 줄일 수는 있어요. 호흡 연습을 해보세요. 천천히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는 거예요. 코로 넷을 세며 들이마시고 입으로 여섯을 세며 내쉬세요. 마음이 진정됩니다. 좋아하는 일을 하세요. 무엇이든 좋습니다. 내 마음이 편안해지는 시간을 매일 가지세요. 감사일기를 써보는 것도 좋습니다. 오늘 감사한 일 세 가지만 적어보세요. 긍정적인 생각이 뇌를 보호합니다. 화가 나거나 답답할 때는 잠깐 멈추고 심호흡하세요. 바로 반응하지 말고 잠깐 생각할 시간을 가지세요. 여기까지 듣고 계신가요? 여기서부터가 핵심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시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하루 일과를 어떻게 짜야 하나요? 막상 하려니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다. 실제로 적용할 수 있게 예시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침 7시 일어나서 물 한 잔 마시기. 밤새 몸이 수분을 많이 쓰거든요. 따뜻한 물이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가벼운 스트레칭 5분. 팔다리를 쭉쭉 펴주세요. 목을 천천히 돌려주고 허리를 좌우로 비틀어주세요. 아침 8시 아침 식사 시간입니다. 잡곡밥 한 공기, 된장찌개나 미역국, 나물 반찬 두세 가지, 생선 한 토막이나 계란 한 개. 이때 국물은 적게 건더기 위주로 드세요. 천천히 꼭꼭 씹어 드시고요. 식사 시간은 최소 20분 동안 드세요. 아침 9시 산책 나가기 30분, 동네 한 바퀴 천천히 걷기, 이웃 만나면 인사 나누기, 날씨가 나쁘면 집 안에서라도 걸으세요. 제자리 걷기라도 좋습니다. 오전 11시 집에서 할 수 있는 취미 활동, 책 읽기, 그림 그리기, 뜨개질, 서예. 새로운 것을 배우는 시간으로 활용해도 좋아요. 점심 12시 30분.
점심 식사입니다. 과식하지 말고 적당히. 밥, 국, 반찬 골고루. 채소를 충분히 드세요. 식사 후에 설거지하면서 가벼운 활동, 집안일도 좋은 운동입니다. 오후 2시, 낮잠 30분 이내로 알람을 맞춰 놓으세요. 너무 오래 자지 마세요. 밤잠에 지장을 줍니다. 오후 4시, 사회활동 시간입니다. 경로당이나 복지관에 가거나 친구와 만나거나 전화통화라도 하세요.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는 게 중요합니다. 오후 5시 30분, 저녁 식사 준비하면서 가벼운 활동, 요리도 좋은 두뇌 운동입니다. 저녁 6시, 저녁 식사를 너무 배부르게 먹으면 소화가 안 되고 잠자는 데 방해가 됩니다. 밤 9시, 씻고 잠자리 준비, 스마트폰 끄기, 조명 어둡게 하기, 따뜻한 물로 샤워하세요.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명상, 오늘 하루 감사한 일 생각해보기.
밤 10시 잠자리에 들기. 책을 읽어도 좋고 조용한 음악을 들어도 좋습니다. 이게 정답은 아닙니다. 본인 생활 패턴에 맞게 조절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규칙적인 리듬입니다. 매일 비슷한 시간에 같은 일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혼자만 있는 것, 하루 종일 집에만 있는 것, 밤새 TV만 보는 것, 식사를 거르는 것, 움직이지 않는 것, 스마트폰만 들여다보는 것. 이것들은 절대 하지 마세요. 이런 습관들은 뇌 건강에 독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듣고 나면요, 궁금한 점들이 생기실 겁니다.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들을 정리해봤습니다. 첫 번째 질문. 깜빡하는 게 자주 있는데 이게 치매인가요? 모든 깜빡함이 치매는 아닙니다. 중요한 건 패턴이에요. 정상적인 노화는 이렇습니다. 물건 둔 곳을 잊어버렸다가 나중에 다시 생각나는 것. 이름이 헷갈렸다가 힌트를 들으면 떠오르는 것. 하지만 치매 초기는 다릅니다. 같은 질문을 몇 분 간격으로 계속 반복하거나, 중요한 약속을 자주 잊거나, 길을 잃거나, 물건을 뒀다는 것 자체를 기억 못하거나, 이렇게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는 정도라면 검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본인이 깜빡한 걸 아는 것도 중요해요. 정상 노화는 본인이 알아요. 아, 내가 깜빡했네 하고. 하지만 치매는 본인이 모릅니다. 깜빡한 것 자체를 인식 못하는 거예요. 두 번째 질문. 치매는 유전되나요? 일부는 유전적 요인이 있습니다. 특정 유전자를 가진 사람들이 치매에 걸릴 확률이 높다고 알려져 있어요. 가족 중에 치매 환자가 있으면 위험이 조금 높아져요. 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실제로 유전적 요인은 전체의 5% 정도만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나머지 95%는 생활 습관입니다. 그래서 가족력이 있어도 건강하게 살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어요. 반대로 가족력이 없어도 나쁜 생활 습관이 있으면 위험합니다. 세 번째 질문. 약을 먹어야 하나요? 치매 진단을 받으면 약물 치료가 필요합니다. 현재 치매를 완치하는 약은 없어요. 하지만 진행을 늦추는 약은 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처방해 주신 약은 꼭 규칙적으로 드셔야 해요. 중간에 임의로 끊으시면 안 됩니다. 하지만 예방 단계에서 약을 먹을 필요는 없어요. 건강한 생활 습관이 가장 좋은 예방약입니다. 다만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다면 그 약은 꼭 드셔야 합니다. 이 병들이 치매 위험을 높이거든요. 혈압약, 당뇨약 같은 건 뇌 건강을 지키는 약이기도 합니다. 네 번째 질문. 치매에 좋다는 건강식품을 먹어야 하나요?
특정 건강식품이 치매를 예방한다는 증거는 부족합니다.
은행잎 추출물, 홍삼, 각종 영양제 이런 것들의 효과는 확실하지 않아요. 물론 해가 되는 건 아니지만 너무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것들보다는 균형 잡힌 식사가 더 중요해요. 신선한 재료로 직접 요리해서 드시는 게 가장 좋은 영양 공급입니다. 돈을 들여 건강식품 사시느니 그 돈으로 신선한 생선과 채소를 사세요. 제철 과일을 사세요. 그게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질문. 이미 초기 증상이 있는데 늦은 건 아닌가요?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초기 단계에서 발견하면 진행을 늦출 수 있어요. 심지어 일부 증상은 개선되기도 합니다. 치매는 갑자기 오는 게 아니에요. 천천히 진행됩니다. 그래서 초기에 발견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무조건 초기 발견이 좋습니다. 지금이라도 증상이 있다면 꼭 병원 가세요. 정확한 진단을 받고 적절한 치료를 시작하세요. 그리고 생활 습관을 바꾸세요. 운동하고 잘 먹고 사람들 만나고 이런 것들이 약만큼이나 중요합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시작하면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강조드리지만 초기 증상이 있다면 꼭 병원에 가서 검사 받으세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치매는 단순히 기억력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냄새, 감정, 판단력, 시공간 인지력 이런 것들이 먼저 변할 수 있어요. 이 신호들을 놓치지 마세요. 원인도 뇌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혈관 건강, 수면, 스트레스, 운동, 식습관, 온몸이 다 연결돼 있습니다. 뇌 건강은 전신 건강에서 나옵니다. 예방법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규칙적으로 생활하고 골고루 먹고 꾸준히 움직이고 사람들과 어울리고 새로운 것을 배우면 됩니다. 모든 걸 완벽하게 할 필요는 없어요. 하나씩 천천히 시작하세요. 오늘 하나, 내일 하나. 작은 변화가 모여 큰 효과를 만듭니다. 처음엔 힘들 수 있어요. 익숙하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2, 3주만 하면 습관이 됩니다. 그 다음부터는 자연스러워져요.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걱정되면 병원에 가보세요.
조기 검진이 정말 중요합니다. 검사받는 게 두렵다고 미루지 마세요. 일찍 알수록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많아집니다. 병원에 가는 게 용기 있는 행동입니다. 가족들과도 이야기 나누세요. 내가 요즘 어떤지, 뭐가 불편한지 솔직하게 말하는 게 중요합니다. 가족들도 관심을 가져주세요. 부모님의 작은 변화를 놓치지 마세요. 냄새를 못 맡는다거나, 감정이 변한다거나 이런 신호들을 캐치하세요.
치매는 부끄러운 병이 아닙니다. 누구에게나 올 수 있는 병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분명히 있습니다. 미리 준비하고 관리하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고 설령 걸리더라도 진행을 확실히 늦출 수 있습니다. 건강한 뇌는 건강한 삶에서 나옵니다. 잘 먹고, 잘 자고, 잘 움직이고, 잘 웃으세요. 그게 가장 좋은 치매 예방법입니다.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산책 한 번 더 나가기, 친구한테 전화 한 통 하기, 채소 반찬 하나 더 먹기, 물 한 잔 더 마시기. 이런 작은 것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뇌 건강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주변에도 알려주세요. 부모님께, 이웃 어르신께. 함께 건강해지면 더 좋잖아요. 오늘도 건강하게 보내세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은 일반 건강정보이며 개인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증상이 있거나 약을 복용 중이거나 만성질환이 있다면 담당의와 상의하세요.